요즘 퇴근하고 집 오는 길에 괜히 눈물 날 것 같을 때가 많더라. 회사에서는 말 한마디 잘못하면 다들 물어뜯을 기세고 아무도 내 편 없단 거 뼈저리게 느끼는 하루하루가 반복이야. 근데 더 짜증나는 건 다들 그걸 당연하다고 말해. 야, 사회생활 다 그런 거야. 너만 힘든 거 아냐? 그래서 더 말 못하겠는 거지. 어차피 말해봤자 돌아오는 건 내가 예민하단 말뿐이고. 웃긴 건 나도 이제 무뎌졌다는 거야. 처음엔 억울하고 분해서 잠도 못 잤는데 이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긴다. 나란 사람은 점점 사라지고 걍 껍데기만 회사 왔다 갔다 하는 느낌. 웃고 떠드는 척은 해도 속으론 아무 감정도 없어. 어차피 기대도 없고 희망도 없고 이러려고 어른 된 건 아닌데 어느새 이렇게 살고 있더라. 인생은 본질적으로 고통이다. 아서 쇼펜하우어. 철학자.